안녕하세요. 전라북도 자연환경연수원입니다. 얼마 전부터 교육부 김쌤이 장수풍뎅이를 키우기 시작하셨어요. 처음에는 수컷 한 마리로 시작했는데 어, 어디선가 암컷도 구해오셔서 한 커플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둘을 위해 새로운 신혼집을 준비해주기로 했어요. 이거 젤리는 뭐예요?
먹이요.
음, 촉을 퍼먹어요?
응.
음흠. 톱밥은 왜 까는 거죠?
그거 새끼들 지금 장수풍뎅이는 이름 장수가 크기가 크다는 뜻이지 오래 산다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그래서 애들은 한 한 달에서 삼 개월밖에 못 산대요.
아. 음.
그러면은 주로 키우는 이유가 번식을 시켜가지고 그런 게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거지, 걔들한테.
음.
오래오래 데리고 있는 것보다. 근데 아무튼 새끼들은 발효된 톱밥에서 살 수 있어요.
음.
진짜 말 그대로 신혼방 차리는.
아. 그러면 얘네는 알 낳고 죽어요?
그래야지.
어.
그게 삶의 목적이지.
어.
<laughs>
응?
장수풍뎅이에 적합한 톱밥은 아니에요, 지금. 약간 더 썩은, 약간 좀 더 썩은 게 좋은데 어쩔 수 없지 뭐.
아직 안 됐어요? 그러면 넣고 나중에 텃밥을 또 넣어줘도 돼요?
계속, 예.
음.
그리고 장수풍뎅이는 톱밥 갈아줄 때 요령이 이 톱밥 기존에 있는 거 뭐 똥이 많다 그래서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일은 두고 새 톱밥을 삼분의 이를 넣어요. 그래서 섞어줘요.
너무 집이 순식간에 커졌어.
사람도 그래.
응.
솔로는 왜 원룸을 살아야 되지? 결혼하면 집 생기고.
애초에 결혼 안 하면 집 사기가 힘들죠.
그니까 짱나.
돈이 없어서. 좋겠다. 너네는 결혼도 시켜주고 <laughs> 집도 사주고.
바나나도 주고.
음.